내가 오래된 후배한테 어저께 전화를 받았어. 언니 생일 선물로 제가 어, 뭐 하나 해줄게요. 그래서 뭔데 그때 마사지요 이런 거야.
어.
기가 막힌 데가 있대.
어, 진짜?
죽어있는 성감을 다 깨워준다는 거야. 근데 뭐 야한
좀 이상하신 분들 같아. 좀 이상하신 분들 같아.
그런 마사지샵 가보셨어요?
내 몸을 만지는 것이야, 자체를. 아니 근데 나는 이 프로그램이 진짜 만약에 밖으로 나가도 우리 아내가 본다면 난 죽어.
응. 응.
음.
아니야, 근데 뭐 어차피 뭐 이제 뭐 벌어진 일이니까 쫓겨나더라도 쫓겨나더라도 나는 내가 이제 음악을 시작한 지 이제 오십삼 년
맞아.
어.
됐는데, 아유, 내가 예전에는 엘리베이터를 못 탔잖아.
뭐 극성 팬들이라 스토커 뭐. 네. 네. 아.
너무 가까이 만지잖아.
아, 만졌구나. 그래서 만지는 걸 싫어하는구나.
아니 어딜 만지는데. <laughs> 이상해. 나는 혜영 씨는 굉장히 순수하다고 난 생각을 해, 지금까지.
음.
응, 응.
아니 근데 현영 씨가 보니까 어 섹시하네. 야, 그냥 두면 안 되겠어. <laughs> 아, 야, 나 이거 진짜 나가면 큰일 나네. 내가 이거. 나 이거.